윤창중입니다. 어, 뒤 화면을 좀 바꿔봤습니다. 아, 제가 아, 그린 그 제주도 그 유채꽃 그 그림입니다. 자, 한번 좀 어, 분위기를 바꿔보기 위해서 <laughs> 배경을 좀 바꿨습니다. 아, 겨울이 가고 어김없이 봄은 오고 있습니다. 어, 윤칼세 티비에서 매주 월요일에는 어, 서옥식 전 연합뉴스 편집국장 서옥식 박사님을 고정으로 모셨고, 어, 또 목요일에는 어, 올인코리아의 조영환 대표 광화문 늑대를 고정 어, 게스트로 모셔가지고 어, 방송을 해왔습니다. 근데 약간 그 좀 어, 포맷에 변화를 주기 위해서 우리 서옥식 박사님하고 조영환 대표님을 함께 모셔가지고 어, 서옥식 박사, 조영환 대표, 윤창중 이 세 사람이 하는 우담보, 우리는 담대한 보수 우파다. 아, 이렇게 좀 포맷을 바꿔서 매주 금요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잠시 후에 본격적으로 어, 윤칼세 칼럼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권의 책을 주문 판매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예고편, 윤창중의 처절했던 삼 년간의 칩거와 은둔을 기록한 윤창중의 고백 피정, 문재인 세력에 맞서 대한민국을 기록한 윤창중 칼럼집 이천십칠 년 십이월 운명, 칼춤, 부활. 윤칼세 티비는 여러분의 도서 구입과 자발적인 구독료로 운영됩니다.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언론에서 어, 양정철이라는 사람이 어, 문재인의 남자라는 그 별명을 어, 언론에서 붙여준 그 양정철이라는 사람이 어, 더불어민주당 싱크탱크인 민주연구원 원장으로 어, 들어온다 해가지고 지금 뭐 굉장한 호들갑을 떨고 있죠. 아, 정말 구역질이 나죠. 이 양정철이라는 사람의 에, 경력을 보면은 어, 이 양반이 한국외국어대학교 법대를 졸업하고 어, 무슨 뭐 예컨대 뭐 그 잘난 뭐 이 언론사의 무슨 기자를 지낸 것도 아닙니다.
그 언론 노조라는 그 민주노총에 가입한 그 언론사 그 노조원들이 보는 그 신문, 그 신문을 이제 월간으로 발행하는 신문이죠. 그 언론 노조 기자를 하다가 그 노무현 캠프에서 이제 뭐 공부한다고, 공부를 한다고 왔다 갔다 하다가 청와대의 홍보수석실 행정관으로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홍보기획비서관을 했죠. 노무현 정권에서. 그러다가 그 유진영이라고 어 나중에 이제 문화관광체육부 장관이 돼가지고 어 박근혜 대통령을 뭐 박살을 낸 참 혁혁한 공신이죠. 그 유진영이가 이제 문체부 차관을 할 때에 어 청와대 인사를 이제 유진영이가 뭐 거절하니까 아, 배째겠다는 거냐? 그 배째 주겠다. 이렇게 말한 그 어, 양정철이라는 사람인데, 도대체 왜 그렇게 언론에서 호들갑을 떠느냐? 이것을 어, 이야기하자면은 에, 자유한국당 당대표로 선출된 그 황교안 어, 대표가 어, 취임하자마자 첫 번째 그 어, 공식 행사로 어, 노무현 그 봉하마을에 들어가 가지고 그 참배한 거, 거기부터 이야기를 좀 시작해야 됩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연락이 와서, 야, 그 뭐 황교안 대표가 어, 봉하마을에 간 건 참 잘한 거 아니냐. 어, 저들이 뭐 어, 이승만 대통령이나 박정희 대통령 그 참배를 하지 이, 않는다고 우리가 욕을 하는데, 아, 우리는 뭐 어, 가가지고 뭐 어, 참배를 하는 게 어, 왜 잘못된 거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던데 말이죠. 그야말로 저들의 정치적 계략을 너무 순진하게 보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참 어, 태생적으로 이 모범생이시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 아닌가 저렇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어, 황교안 대표가 봉하마을에 참배한 거, 제가 두 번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만, 이건 정말 어, 너무너, 너무나도 잘못된 어, 패착이죠. 어, 전애들이 뭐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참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범을 보여주기 위해서 한다. 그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들이 에, 에, 지금 총력을 기울여서 준비하고 있는 게 내년 사월 총선입니다. 그 예비 타당성 조사, 그것까지도 생략하고 좀 전국에 지금 엄청난 에, 돈을 뿌리고 있고, 이들이 지금 에, 내년 총선에서 어떤 전략으로 대박을 치려 하느냐. 대박이란 건 뭐냐면은 지금 삼백 석 중에서 이백 석 정도를 어, 더불어민주당과 범여권, 어, 더불어민주당하고 그 다음에 그 들러리 정당들이 이제 이 다 석권을 하자. 그래서 이백 석 정도를 어, 가져가가지고, 바꿔 말하면 자유한국당이 백 석 이내로 떨어지게 하는 거. 그러기 위해서 이들이 지금 <clears throat> 기획하고 있는 것은 저는 두 가지라 봅니다. 하나는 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완전히 다시 쓰는 역사 뒤집기, 역사 전쟁인 거죠. 역사 전쟁. 또 하나는 뭐냐면 김정은과 불가역적인, 도저히 이 되돌릴 수 없는 남북 평화 프로젝트, 아주 광범위한, 그 광범위한 그리고 경천동지할 그 평화, 남북 평화 프로젝트, 이 두 가지를 갖고서 어, 저는 승부를 걸려고 한다. 그걸 좀 준비하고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 이게 어, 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완전히 다시 쓰는 이 역사 전쟁을 하려고 하는 근본 그 원인이 뭐냐 이거예요. 그게 뭐냐면 지금 삼일절 백 주년, 백 주년을 기념한다 하면서 어, 이월 달부터 이 몰아가고 있는 이 반일 프레임. 그게 뭐냐면은 이 대한민국은 어, 건국이 잘못된 거다. 건국이. 에, 천구백십구 년 이 삼일 이 독립운동 그때부터 결국은 지금까지를 이 백 년으로 봐야 하는, 어, 이 한반도 역사를 그 백 년의 프레임으로 어, 봐야 하는데, 저 사람들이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지금 방송을 보면은 KBS, MBC, 에스비에스, YTN, 연합뉴스, 지금 주구장창 이 사람들이 어, 쏟아내고 있는 그 방송, 또 어, 한겨레 경향신문, 이런 좌파 신문이 에, 지금 엄청난 기획을 해서 어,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보수 우파는 친일파고 보수 우파는 친일 세력이고, 저들이 말하는 그 진보 세력, 어, 이른바 진보 세력이죠. 그러니까 어, 보수 우파가 어, 지금 어, 판단하고 있는 친북, 종북, 어, 반미, 어, 친중, 그 좌익 세력. 그러니까 그런 이 진보 세력이라는 이름의 세력은 에, 그 이름도 거룩한 반일 독립 운동가다. 이러한 지금 이분법적 이 프레임, 이 패러다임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 에, 촛불, 이 탄핵에 이어서 또 하나의 엄청난 지금 이, 이, 이 이분법적 이 프레임 전쟁을 벌이고 있는 거죠. 왜? 뭐 때문에? 내년 사월 총선에서, 내년 사월 총선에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지금 보수 우파 이 자유민주주의 이 세력, 이 세력은 친일 세력이다. 그래서 앞으로 새로운 백 년을 이끌어갈 세력은 바로 이 독립운동가 세력. 이 독립운동가 이 세력이 앞으로 백 년을 이끌어 가려면 이번 총선에서 어, 더불어민주당이나 그 떨거지 정당들이 압승을 해야 한다. 좀 이런 전략인 겁니다, 지금. 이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제 그런 것을, 이제 그런 엄청난 어, 작업을 하고 있는데, 과연 황교안 <clears throat> 대표가 그 어, 노무현 거기에 가가지고 마치 무슨 김구 선생 참배하듯이 아주 엄숙하고 말이죠.
그, 그리고 또 권양숙 여사라는 분을 찾아가 가지고 뭐 이게 자 봐라 이게 무슨 아방궁이냐라는 참 그, 어, 공격을 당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저는 그 속을 모르겠어요. 그야말로 이 에, 수박 보수들이 야, 그 참 의식 있는 채 하는 거. 그래서 뭐 노무현 생가 어, 찾아가고, 생가가 아니죠. 노무현 뭐 생가죠. 노무현 그 봉하마을 찾아가는 거. 정말 그래서 뭐 마치 무슨 의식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은 정말 이런 전략을 진짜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찾아가는 건지. 그러니까 뭐 김무성 또 옛날 황우여 당대표, 그 다음에 이제 그 황교안 뭐 세 번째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저들이 지금 역사 전쟁이라는 그 새로운 프레임 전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어쨌든 간에 아무 어, 어, 대응 없이 아무런 각을 세우지 못하고 있는 거. 그래서 어떻게 총선에서 이길 수 있다는 것인지. 어쩌다게도 보니까 이 KBS에서 조선일보, 동아일보가 어느 정도 이 친일 행적을 벌였는지 정말 샅샅이 뒤져가지고 어, 특집으로 어, 방송을 하더군요. 그걸 보는 사람들은 정말 어, 그걸 보고 있는 시청자들의 그 분노라는 것은 그건 뭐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아무런 그 어떤 이념적 어, 또는 역사적인 공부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 어, 지금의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는 정말 문재인 정권이 전 폐간시켜도 남는 참 그런 이제 걸로 만들어 버리던데, 조선일보, 동아일보는 자신들이 그 박근혜 대통령을 무너뜨리고 저 처참한 어, 신세를 만들어 버리고 세운 이 문재인 정권 하에서 참 이런 그 대접을 받는 거 참 생각하면 참 어이없을 거예요. 어, 어쨌든 간에 지금 문재인 세력은 내년 총선에서 에, 이 새로운 역사전쟁의 프레임, 어, 대한민국을 어, 지키고 세우고 어, 지키고 어, 산업화의 에, 성공을 에, 한 그 보수우파 세력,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만끽하고 있는 이 자유민주주의의 그 토양을 이 마련한 그 보수 우파 세력은 한마디로 친일 세력이다. 역사 청산의 대상이다. 이렇게 지금 낙인을 찍고, 따라서 지금 진보 세력이 앞으로 백 년간, 이해찬이가 말한 대로 이십 년, 오십 년 하물며 백 년간 정권을 잡겠다.
이런 그 역사전쟁을 시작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어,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저는 이렇게 봅니다. 기필코 기필코 이 남북 평화 프로젝트, 어, 정말 악소리도 못하게 그냥 이 태풍에 쓸려가 버리게 그러한 이제 남북 평화 프로젝트를 에, 지금 기획하고 있다. 그렇다면 내년 총선, 지금 뭐 일 년, 아, 일 개월, 한 십삼 개월 남았죠. 만약에 내년 총선을 앞두고 지금 이 저자들은 지금 그런 거대한 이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내년 총선 어, 그 판이 어, 역사전쟁, 그러니까 이 보수 우파는 청산의 대상이고 그 대한민국 건국이 잘못된 거다라는 그러한 의식교육, 또 이 현대사도 완전히 잘못된 거다. 이러한 그, 이러한 어떤 그 역사 교육을 좀 하고 있는 거죠. 의식화 교육을 하고 있는 거죠. 전 국민을 상대로. 그리고 또한 그, 어, 남북은 평화로 가야 된다. 남북 평화 프로젝트. 이 두 가지가 만약에, 어, 총선을 앞두고 대한민국 여론시장을 압도하게 된다면, 주도하게 된다면 내년 총선은 하나마나인 거죠. 네. 보수 우파, 어, 자유한국당, 저는 뭐 완전히 참패한다 봅니다. 지금 오늘 <clears throat> 전두환 전 대통령이 연희동 사저를 나와가지고 지금 광주 법원으로 지금 가고 어, 있는 장면이 대한민국 방송이 완전히 실시간 중계를 했죠. 왜 그런 중계를 하느냐. 그리고 그 법원 앞에서 어, 기자들이 뛰쳐들어와 가지고 어, 사과할 거냐 안 할 거냐. 그런 처참한 장면을 왜 그대로 보여주느냐 이거죠. 왜? 이게 바로 역사 전쟁의 일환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면 너무나도 이건 뭐 간단한 거죠. 그래서 보수 우파의 그 의식이 있는 에, 그 어떤 보수 우파 지지층에서 오일팔에 밀리면, 오일팔뿐만 아니라 오일팔을 포함해 가지고 어, 대한민국이 건국하기 전에 벌어졌던 어, 대구 폭동, 또 제주 사삼, 또 여순 사건, 여순 사건, 이런 것에서 <clears throat> 밀리면 절대 보수우파가 재기할 수 없다.
이번 사삼 사월 삼일도 아마 엄청난 이 반격이 에, 펼쳐질 겁니다. 사월 내내 펼쳐질 겁니다, 아마. 이렇게 되면은 과연 이러고서도 보수 우파가 재기할 수 있느냐. 이게 황교안 대표가 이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거죠. 어, 결국은 뭐냐면은 이 보수 우파는 절대로 정권을 잡아서는 안 되는 이 부도덕한 정권이다. 이것을 이제 만들기 위해서 역사 전쟁을 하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똑같은 연장선상에서 어, 김정은과 함께 남북 평화 프로젝트를 반드시 성사시키려는 이러한 주도면밀한 음모를 지금 벌이고 있는 거죠. 주도면밀한 음모. 그래서 자유한국당이 결코 개헌 저지선에 육박하지 못하도록 보수우파가 이제 그렇게 이제 하려고 하는 이제 그림인데, 그 그림 속에서 양정철이라는 사나이가 지금 등장하는 겁니다. 네, 양정철이가. 자, 양정철이를 왜 문재인 또 어, 이해찬이가 나서가지고 어, 더불어민주당의 싱크탱크 그 민주연구원 원장을 시키려 하느냐? 이것은 <clears throat> 지난번 그 촛불 이 시위, 촛불 이 전국대에 이 양정철이라는 사람이 참 얼마나 이 지략이 뛰어난지를 문재인도 봤고 이해찬도 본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을 바로 그 역사 전쟁과 남북 평화 프로젝트라는 커다란 이제 그, 어, 이 물줄기를 만드는 거죠. 그걸 갖고 이 총선의 이 호재, 호재로, 호재와 총선 이 선거용으로 이 만들 수 있는 그 지략가가 누구냐. 그게 양정철이라 생각하는 양정철. 그래서 양정철 이 본인도 보면 상당히 이 꾀가 많은, 이 소위 말하는, 아, 내가 여기에 들어가면은 어, 정권이 뭐 어떻게 바뀌든, 뭐 좌파 정권이 또 들어서든 아니면 보수우파 정권이 들어서든 핵심적인 역할을 내가 이 촛불 정국에도 했었고, 그러니까 완전히 이 국민의 이 분노에 불을 질러가지고, 바꿔 말하면 이 반, 이 박근혜 대통령 이 정서에 불을 질러가지고 대한민국을 갈아엎게 만드는 데에 이, 그 감정을 만든 그 일 등 기술자, 그 양정철이가 그렇게 만들었지만 지금 이 년 동안 떠돌아다니는 거는 뭐냐면 다시 내가 만약에 이 정치판에 들어온다면 내가 정권이 바뀌면 갈 곳은 딱 하나다. 그건 형무소다. 형무소. 이걸 잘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이가 어 이렇게 지금 양정철을 데려오려고 하는 것은 뭐냐. 총선에서 무조건 이겨야 된다. 그렇게 위해서는 이 양정철이의 탁월한 기지와 재능을 또 이용해 가지고 국민 전체가 대한민국 보수 우파는 어, 이 대한민국을 다시는 이끌어 가서는 안 되는 그러한 그 어떤 수구, 꿀통 세력이고 어, 그야말로 이건 참 음, 너무나 잘못된 나라다. 그래서 새로운 우리가 백 년을 이끌자는 그런 쪽으로 이 광풍을 만들기 위해서 양정철을 끌어들이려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총선에서 이백 석을 반드시 두고 보십시오. 이백 석을 반드시 어, 범여권에서 차지해야 된다. 왜? 그 왜, 왜입니까? 왜? 왜 이백 석을 차지하느냐? 지난번 개헌이 실패했다. 그 개헌이 실패한 이유는 뭐냐? 이 보수 여당, 이 보수 우파 야당이 개헌 저지선 백 석 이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역부족으로 이 물러, 물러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한번 시도를 해가지고 반드시 개헌을 해야겠다. 어떤 개헌? 사회주의 개헌을 해야겠다. 사회주의 개헌을 왜 하느냐? 그것은 연방제, 남북 연방제로 가기 위한 그 가려면은 대한민국 헌법을 북한 헌법과 같이 믹스해도 무리가 없을, 없는 그런 헌법으로 만들어 놔야 된다 이거죠. 그건 기본이란 말이죠. 아, 참 엄청난 계략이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문재인 세력의 야망, 야망의 제일 막을 완결하겠다, 완수하겠다. 그런 속셈인 거죠.
과연 자유한국당의 이러한 그 양정철류의 그런 지략가, 지략가를 에, 와 그 대처할 수 있는, 대적할 수 있는 그런 지략가가 보수우파 정치권에 존재하는지 걱정입니다. 이, 아, 뭐 존재 에, 하든 어쩌든 간에 하여튼 이러한 전략과 전술이 숨어 있다는 것만이라도 좀 우리가 제대로 알자. 그런 차원에서 제가 오늘 칼럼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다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섯 권의 책을 주문 판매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예고편, 윤창중의 처절했던 삼 년간의 칩거와 은둔을 기록한 윤창중의 고백 피정, 문재인 세력에 맞서 대한민국을 기록한 윤창중 칼럼집 이천십칠 년 십이월 운명, 칼춤, 부활. 윤칼세티비는 여러분의 도서 구입과 자발적인 구독료로 운영됩니다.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